이 시간은 무슨 시간? 말씀 시간. 자, 말씀 시간에는 어떻게 한다고 배웠죠? 따라해봅시다. 잘 듣고 잘 믿고 순종해야 돼요. 한번 더 해볼까? 자, 잘 듣고 잘 믿고
고
순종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은 목사님이 오늘 말씀에 읽었던 이야기를 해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자, 옛날 옛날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따라해봅시다. 아브람.
아브람 아브람
아브람. 어, 아브람은 나이가 많았고 아내였던 사래도 나이가 많았는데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식이 한 명도 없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어요. 그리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때가 되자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벌여주셔서 아브라함이 몇 살 때? 따라합시다. 백 살.
백 살,
송주 몇 살이야 오늘 올해?
어, 여섯 살,
여섯 살. 수아 몇 살이야?
세 살,
네 살, 네 살. 재준이가 몇 살이지?
세 살,
세 살인데 아브라함 몇 살? 백 살이나 됐대요. 할머니보다도 훨씬 나이 많고 노 할머니보다도 훨씬 나이가 많은 백 살이나 되었대요. 그리고 아내였던 사라는 무려 구십 살이나 됐대요. 백 살과 구십 살, 엄청 늙은 노인이 절대 애기 낳을 수 없는, 질문할게. 쪼글쪼글 늙은 할머니가 애기를 낳을 수 있을까 없을까? 원래는 못 낳아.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쪼글탱이 할머니가 예쁜 아기를 낳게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줬다고 해서, 자, 웃음이라는 이름이어서 따라해봅시다. 이삭.
이사, 이사,
이삭. 사실은 사라가 듣고 웃었어. 너가 어, 구십 세 늙은 할머니지만 아기를 낳을 것이야. 하나님의 말씀, 천사의 말을 들었는데 그걸 듣고 사라가 <laughs> 웃었어. 그래서 이삭이라는 이름이 되었어. 자, 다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오늘 백 살 할아버지는 누구? 네, 봅시다. 아브람.
아브람,
자, 아브람이 있었고 아내 사라와 쫄딱쫄딱 백 살, 구십 살 늙어가지고 낳은 아들이 이름 뭐라고 따라해보시다. 이삭. 이삭.
어, 이삭을 낳았어요. 자, 아들을 볼 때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귀할까 안 귀할까?
좋아요.
어, 너무 좋아했을까 안 좋아했을까? 너무 좋아했어요. 어, 예뻐라 예뻐라. 하나님이 쫄딱 늙은 우리에게 예쁜 아기를 주셨네. 하나님이 약속대로 우리에게 드디어 드디어 아들을 주셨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귀엽고 즐거워했어요. 이삭이 막 맛있는 것도 먹고 맛있는, 멋있는 것도 먹고 기름진 것도 먹고 쑥쑥쑥쑥쑥쑥쑥쑥쑥 자랐어. 몇 살까지 자랐는지 모르겠지만 쑥쑥쑥쑥쑥쑥 자라났어요. 자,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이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 아브라함에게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네. 하나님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여기 중에 내 사랑하는 독자야. 여러 명 있다는 게 아니고 하나만 있는 아들, 유일한 아들이야. 내 사랑하는 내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땅, 거기 한 산이 있는데 거기 가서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쳐라 라고 말씀하시네. 번제. 자, 성준아, 번제가 뭔지 알아? 번제 뭐냐? 번제가.
어, 번개요.
어, 번제가 뭐냐면 제사하는 방식인데, 어, 원래는 짐승을 가지고, 어, 짐승을 피를 내가지고 죽인 다음에 산 그 위에다가 장작에다 벌려놓고 불을 팍 지펴가지고 하나님께 올려서 예배하는 거야. 근데 지금 누구를 그렇게 하라고? 귀한 아들 이삭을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네. 하나님이 이상한 명령을 내리시네. 자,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까? 순종하지 않았을까?
순종한.
순종을 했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한 것이 아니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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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해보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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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순종하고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드리려고, 하나님께 번제로 하나님께 바치려고 데리고 갔어. 그리고 아들과 함께 올라가고 있는데 아들 이삭이 아버지한, 아버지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질문해. 아버지 아버지 어, 번제에 쓸 나무도 있고 불도와 칼도 다 있는데 어, 번제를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아브라함 질문하네. 아브라함이 어땠을까?
힘들어.
힘들지. 왜 힘들까? 사실 어린 양 대신에 누구를 바쳐야 돼? 지금?
아들 이삭을 나중에 죽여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쳐야 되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그리고 그런데 아브라함이 놀라운 얘기를 하네. 신기한 얘기를 하네. 신경 쓰지 말고 들어. 아빠 말하는 것처럼. 자, 잘 들어봐. 중요한 얘기하는데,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사실 너를 바칠 거야 라고 한 것이 아니고, 잘 들어봐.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친히 준비해 주실 것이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네. 다시 한번 얘기할게. 아버지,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원래는 이삭을 바치기로 했는데 널 바칠 거야, 널 죽여서 바칠 거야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린 양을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친히 하나님이 준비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네. 그리고 하나님이 일러준 곳으로 가서 이제 장작을 버려놓고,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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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도 있는, 있는 얘기야. 자, 여기 장작을 버려놓고 이제 어떻게 할까? 원래는 양을 양을 올려놓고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 누구를 올려놓을까 할까? 누구를 올려놓을까?
양이 잡았어.
응, 응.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네. 이게 보이네. 이렇게 보이면 이 제단 위에 원래 이 양을 죽여서 바쳐서 불태워야 되는데 지금 아주 귀하고 예쁜 늙어서 힘들게 얻은 이삭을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여기 보이네. 아브라함이 여기 올려놓고 아들을 이제 묶어가지고 칼을 들어서 이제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딱 들어서 아들을 내려치려고 하는 순간 하나님의 천사가 급하게 소리를 질러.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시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다급하게, 다급하게. 수화도 외쳐야, 수화도 같이 해야지. 시, 자, 따라해 봅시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어, 급하게 부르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면서 하나님, 어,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천사가 이렇게 얘기하네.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네가 네 독자 이삭까지도, 유일한 아들 독자 이삭도 아끼지 아니하면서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을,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이제야 알았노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에 사실은 이삭이 죽을 뻔했는데 어, 하나님이 급하게 막아서 이삭을 죽이는 것을 막아 주셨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야기가 끝났을까? 여기서 이야기 끝일까?
어.
이야기가 더 있게 없게?
있어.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았어? 맞아, 이야기가 더 있어. 자, 추가적으로 이야기 조금만 더 해줄게. 자, 이어서 원래는 나무를 버려놓고 이삭을 눕혀놓고 이삭을 칼로 죽여서 불태워가지고 하나님께 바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급하게 막으셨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죽이지 마! 네 아들 손대지 마! 내가 네 아들을 그렇게까지 나를 위해서 아낀다는 것을 내가 알게 되었어. 아브라함은 이삭도 귀하지만 이삭보다도 이삭을 주신 하나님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네 아들을 바쳐라 하니까 바칠 수 있었던 거야. 자, 우리 성준이, 수아는 엄마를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 성준이가 딸기를 좋아해, 안 좋아해? 자, 성준이가 딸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딸기 하나 있는 걸 혼자 먹으려고 하는데 엄마가 잠깐만 잠깐만 그 딸기 엄마 줘 하면 성준이 줄 수 있어, 없어? 줄 수 있어? 수아는 줄 수 있어요? 대단해요. 엄마를 이렇게 사랑하네. 엄마를 사랑하지 않으면 어, 안 주고 엄마 안 주고 엄마 안 줄 거야 하고 내가 흑 먹겠죠. 근데 하나밖에 없는 딸기지만 엄마를 너무 사랑하면 엄마가 딸기를 달라면 딸기를 주자. 비록 하나밖에 없고 좀 아까울 수도 있겠지만 엄마를 사랑하니까 엄마한테 양보하고 엄마한테 주는 거죠. 자, 아브라함이 늙어서 힘들게 얻은 아들 한 명. 자, 아들 따라하면서 이삭.
이삭.
이삭이 귀하지만 이삭보다도 아브라함은 누구를 더 사랑했을까?
하나님.
그렇지. 하나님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쳐라 해도 마음껏 기꺼이 망설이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 끝나지 않아요. 자, 이야기에서 수아야, 재준아, 성준아, 재준아 한 번만 더 이야기 들어보자. 조금만 더 이어서 해줄게. 자, 성준아. 자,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자, 거기서 끝났을까? 끝난 것이 아니고, 근데 하나님은 번제로 바치래. 번제로. 자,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네. 갑자기 하나님이 옆에다가 숫양을 예비하셨어. 그래서 옆에 보니까 수풀에 걸려있는, 보기 보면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뭐가 보여?
양.
어, 숫양이 보이네. 어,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미리 양을 여기다 수풀에다가 뿔을 걸리게 해서 준비하고 계셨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것을 아시고 이삭 대신에 바칠 어린 양을 미리 옆에다가 준비하고 계셨어. 누구의 믿음대로? 아브라함의 믿음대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려가면서 이삭을 데리고 번제로 바쳐야 되는데, 아버지 다 칼도 있고 불도 있고 다 있는데 번제에 바칠 죽여야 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근데 너야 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서 준비하실 거야 라는 믿음처럼 이렇게 이삭 대신에 누구를 준비했다고?
어, 어, 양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어.
예, 아, 양.
그래서 이 자리에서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에 누구를 하나님께 바쳤을까? 숫양을 아브라함 대신에, 아니 이삭 대신에 죽여가지고 불태워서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 바쳤어요. 자, 질문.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오늘 바쳤을까, 안 바쳤을까?
맞췄어.
어, 어떻게 보면 안 바친 것 같기도 하고 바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죠. 자, 사실은 이삭을 바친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 죽은 거는 뭐가 죽었어요? 양이 대신 죽었어요.
어린
자, 자, 잘 들어보세요. 이삭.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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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자, 재준이 신경 쓰지 말고 말씀 들어봐. 자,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할게요. 여호와 이레. 오늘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미리 예비하고 계신 게 있는데, 사실 오늘 말씀에서 누구를 바쳐야 돼? 하나님의 독자 이삭을 죽여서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쳐야 되는데, 죽어야 될 이삭 대신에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게 있어. 수풀에 걸린 뭘 준비하셨다고? 어, 어린 양, 순양을 준비하고 계셨어요.
어린 양.
그래서 하나님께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쳤어요. 근데 실제로 죽은 것은 이삭이 아니라 이삭 대신에 누가 죽었을까?
아브람.
순양. 옆에 걸려있던 순양을 대신해가지고 이삭은 다시 내리고 그 순양을 올려다가 칼로 죽여서 쪼개가지고 불태워서 하나님께 바쳤어요. 하나님은 어, 안 돼, 아니야, 괜찮아, 취소, 취소, 바치지 마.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번제를 드리라고 하셨는데, 번제를 드릴 때에 이삭 대신에 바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준비하셔서 이삭 대신에 바로 어린 양이 죽어서 이삭 대신에 하나님께 바쳐지게 했다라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거기를 보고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분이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다라고 해서 따라해봅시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자, 여호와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데서 이레, 여호와 이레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된, 하나님께서 준비한 여호와 이레라는 말씀을 우리가 딱 들을 때에 가슴이 뜨거워져야 돼요. 자, 오늘 사실 바친 것은 이삭이었지만 실제로 이삭 대신에 죽은 것은 누구입니까? 어린 양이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준비하셨고 하나님이 갖다 바치라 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이삭 대신에 받으시고 이삭을 바친 것처럼 이미 인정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여러분, 자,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앞에 죄인들이에요. 성준이도 죄인이고 수아도 재준이도 엄마도 아빠도 다 죄인이에요. 죄인은 죽어서 어디 가야 돼요?
어, 천국.
천국에 가는 게 아니고 지옥에 가야 돼요. 성준이나 누구나 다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멸망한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우리가 망하는 것을 원치 않고 성준이가, 우리 엄마가, 그리고 우리 수아가 지옥에 떨어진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coughs> 자, 근데 우리가 지옥 가지 않으려면 무슨 문제가 해결될까?
천국.
아, 천국 가려면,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려면 뭐가 문제 해결돼야 될까?
죄.
그치. 이 죄가 나한테 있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천국을 갈 수 있는데 이 죄의 문제를 성준이 스스로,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없어요. 우리 스스로 스스로 의롭게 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자, 따라해 봅시다. 의인은 없나니,
이 없나니.
의인은 없나니
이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에요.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저주받고 심판받아서 지옥에 떨어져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계신 분이 있어요. 자, 그분이 누굴까요? 따라합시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 이삭 대신에 바칠 여호와 이레 어린 양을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셨던 것처럼 지옥에 떨어져 멸망당해야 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신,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준비해 놓고 계신 분이 계셨으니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야 되고요. 우리가 그 끔찍한 지옥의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하나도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꽝꽝꽝 못 박혀 피 흘리시고 우리 대신에 저주받아 죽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을 가리켜서 감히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고 이렇게 불렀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지만 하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아프시고 고통받으시면서 성준이 대신에, 아빠 대신에, 엄마 대신에, 우리 모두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셨고 우리 대신에 대신 하나님께 버림받아 주셨어요.
세 번에 다시
자, 그렇죠. 그런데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만 끝나지 않고 며칠 만에?
살아나셨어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히 단번에 영원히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이삭을 바친 걸로 인정해 주신 것처럼 비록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우리가 하나님께 죄값을 치른 것은 아니지만 실제로 치른 것은 누구냐? 예수님이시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 마음에 모셔두고 믿을 때에 우리가 한 것이 아닌데 마치 우리가 한 것처럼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어놓으신 의를 마치 내가 하지도 않는데 내가 한 것처럼 여겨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따라해봅시다. 전가, 전가.
정가, 정가.
성준이가 하지 않아서 성준이가 그림을 그리는데 어, 어, 그림이 잘 안 그려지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빠한테 부탁했어요. 근데 아빠가 대신 예쁘게 그려줬는데 선생님이 보고 비록 아빠가 그렸지만 성준이가 한 걸로 인정해주고 점수를 탁 찍어주는 것처럼 성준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고 성준이가 죄, 지옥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께 죄값을 치른 것이 아닌데 예수님께서 다 하셨는데 성준이가 이미 다 치른 것처럼 여겨주시고 성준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지킨 적이 없는데 예수님이 다 지켰는데 성준이가 다 지킨 것 쳐주신다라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을 믿을 때에. 성준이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은 뭐냐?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수아야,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우리 성준이, 수아, 우리 모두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길은 뭐냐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을 때는 아멘, 그 예수님 믿는 거 그냥 아무 일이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한 것이 아니고 성준이가 예수님 믿을 때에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 지켜주신 것 쳐주고 그리고 예수님이 율법을 안 지켰을 때에 하나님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감당해야 될 모든 십자가의 저주를 다 감당한 것 쳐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의를 다 나한테 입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을 또 다른 표현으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성준이가 목사님 역할을 너무 하고 싶어. 성준이가 목사님 역할을 너무 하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목사님 옷을 다 입는 거예요. 목사님 와이셔츠도 입고 가운도 다 멋있게 딱 걸치고 있는 거예요. 자, 성준이는 목사님일까요? 아닐까요? 목사님이 아니지만 누구 옷을 입고 있어요?
이사.
어, 목사님 옷을 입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사람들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우리 모두는 누구를 옷 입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님의 옷을 입는다라는 거예요. 자, 한 가지 아빠가 이야기해주고 마칠게요. 그 옛날에 이렇게 실험한 적이 있어. 자, 수아에 들어봐. 이런 실험한 적이 있어. 자, 호랑이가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어, 호랑이가 무서워. 그래서 아, 무섭잖아. 공룡처럼 무섭잖아. 자, 그런데 아기 돼지, 아기 돼지, 꼴꼴꼴꼴꼴꼴 아기 돼지를 딱 집어넣으면 호랑이가 먹을까 안 먹을까? 아, 먹어버리겠지. 자, 근데 이런 실험을 했어. 자, 호랑이가 호랑이가 있는데 아기 호랑이 가죽이잖아. 아기 호랑이 가죽 알지? 아기 호랑이 가죽을 아기 돼지한테 입혀서 어, 호랑이한테 들어보냈어. 자, 호랑이가 이렇게 있다가 아기 호랑이 옷을 입고 오는 아기 돼지를 먹었을까 안 먹었을까?
먹었어.
이상하다 하는 생각하겠지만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자, 호랑이 옷을 입고 가니까 아기 돼지를 호랑이가 안 먹었어요. 왜 안 먹었게?
어, 배고파서.
어, 배고파가지고 또 안 먹어야 되는데, 어? 호랑이 가죽을 입고 있네? 그래서 어, 새끼 호랑이인가 보다 하고 오히려 잡아먹지 않고 이리 와 이리 와 해가지고 새끼 돼지한테 호랑이가 젖을 물렸다는 거예요. 이해가 된지 모르겠네? 자, 다시 얘기할게. 호랑이는 새끼 돼지가 오면 새끼 돼지를 엉 먹어야 돼. 근데 새끼 돼지가 호랑이 옷을 탁 입고 호랑이한테 가니까 먹지 않고 오히려 새끼 호랑이라고 생각하고 젖을 물리고 절대 공격하거나 잡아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주의 성소 앞에, 지성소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 담력을 얻었다라고 히브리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공로가 하나도 없어요. 우리의 노력이 하나도 없고 우리의 생각이 하나도 없어요. 단지 하나님 편에서 일방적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어 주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거저 받아서 거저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이렇고 믿음의 역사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길 바라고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의 의를 내 것으로 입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갈 수 있는 담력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아빠가 기도하고 마칠게.